얼마나 다쳤답니까?
삼 층 높이에서 떨어졌다는데 안전 난간도 보호망도 설치가 안 된 상태였답니다. 아무래도 오늘 밤 안으로 사망할 것 같다고 하는데.
아직 시간이 있다는 얘기네.
네?
그 사람 고용한 하청업체에 연락해요.
어떻게 하시려는 겁니까?
죽은 사람은 말이 없잖아요. 보상은 하되 책임은 넘겨야죠.
부사장님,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저희가 정한 말도 안 되는 일정에 맞추느라 안전장치도 잘 못 갖췄던 거고.
못하겠으면 나가세요.
네?
나와 같이 그룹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하는 사람 얼마든지 있다고 말씀드렸죠. 혼자 도덕군자인 척할 사람 필요 없습니다.
아, 부사장님, 제 말씀은 그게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실언했습니다.
확실합니까?
네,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업체에 연락하겠습니다.
빨리 하세요. 서동욱 냄새 맡기 전에.
사망사고라니 이게 어찌 된 기고?
정확히는 부상이었고 사망에 이른 겁니다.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본인이 안전관리 감독인데 정작 자신은 안이하게 행동하다 생긴 일입니다. 소속 하청업체에서 이미 사건 경위부터 보상 절차까지 확인 다 끝냈고요.
하청업체에서 조사한 걸로 끝낸다고요? 시공사인 저희가 제대로 파악을 해야죠. 공사 중단하고 면밀히 조사해야 됩니다.
하루 공사 중단하면 손해액이 얼마인지는 압니까?
지금 그게 중요합니까?
그럼 안 중요합니까? 우리 현장에서 일하시는 일용직 근로자들 일당을 못 받겠죠. 입주 예정자들은 또 무슨 일인가 불안해할 테고, 언론에선 또 얼마나 즐겁게 헐뜯을까요? 태자그룹의 후계구도 싸움이 어쩌고 저쩌고. 서도국 부사장의 궁금증 채우겠다고 우리 태자건설이 그걸 다 감당해야 하는 겁니까?
이것 보세요. 서정욱 부사장님!
저한테 감정 있으면 개인적으로 따지세요. 절차대로 진행하고 있는 회사 일에 트집 잡지 말고.
아, 이거 두 번 말하게 설명을 했잖아요. 아, 가시라고. 에? 가시라고. 아, 씨.
그래, 엄마 오늘 꼭 일찍 들어간다니까. 치킨 사갈게. 약속. 그만 끊자. 부사장님.
제가 못 부를 사람 부른 건 아니죠.
아닙니다. 말씀하십시오.
예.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이번에 사고로 사망하신 김수철 씨 자료 제게 주시죠.
그건 죄송합니다. 제 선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서.
방금 아이랑 통화하신 것 같던데 몇 살이에요?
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음, 그래요. 그 집도 아이가 있던데.
그 집이라면...
김수철 씨 부인 임신 중입니다. 막달이라 했으니 이제 곧 세상에 아이가 나오겠네요. 만약에 그분께 잘못이 없다면 최소한 태어날 아이에겐 자기 아빠가 만취해서 본인 실수로 떨어져 죽은 사람으로 만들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본부장님 마음 압니다. 서정욱 부사장이 사장이 되면 임원으로 올려주겠다고 했겠죠. 그것만 믿고 견뎌왔을 테고요. 하지만 포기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태자건설에 제가 들어왔으니까.
이게 뭐고?
유족이 합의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서류입니다. 관리감독자 지정서, 김수철 씨 본인이 현장의 안전관리 감독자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자신이 당한 사고도 본인에게 책임이 있다는 거죠.
아니 근데 이걸 지금 왜?
감정 결과 사인이 고인의 필체와 다릅니다.
뭐라고?
동료들도 이런 서류는 본 적이 없다고 증언을 했고 업체에선 당일 아침까지 술을 마셨다고 했는데 그런 사실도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그림을 그린 게 서정욱의 아이디어고요.
뭐?
재경 본부장에게 받은 겁니다. 그동안 서정욱이 저질러온 비리, 비자금 조성에 대한 내용까지 다 담겨져 있습니다.
무슨 오해가 있는 거겠지. 어, 어떻게 정욱이가 그런...
이렇게까지 했을 줄은 나도 몰랐구나.
예?
일 년간 너희들 지켜보겠다고 한 거 빈말 아니다. 정욱이가 계열사 대표들 만나가 돈 뿌리고 다닌다는 정황도 장비서 통해서 알고 있었다.
아버지 부르셨어요? 점심 드실 거죠? 제가 어디 괜찮은데 예약해둘까요?
나한테 거짓말을 했더구나.
무슨...
또 모른 척이냐? 대체 날 얼마나 더 실망하게 만들 셈이냐?
아, 진정하세요, 아버지. 무슨 말씀인지 설명을 해주셔야 저도.
도국이죠.
뭐?
맞잖아요. 이거 도국이가 저를 음해하려고.
이 서류 감사팀까지 넘어갔다.
뭐라고요? 한 번만 더 도와주세요, 아버지. 아시잖아요. 저 이제 아빠가 되는 거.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빠가 깜빵에 있으면 되겠어요?
그럼 애초에 네가 행동을 잘했어야지. 이유가 뭐냐? 서류를 조작하다니. 왜 그렇게까지 했어?
저는 다 회사를 위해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아버지. 네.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선 것은 최근 태자건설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벌어진 사고에 대해서 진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늦었다. 이미.
김수철 씨의 죽음은 무리한 일정으로 현장에 안전장치를 제대로 갖추지 않은 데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전적으로 시공사의 책임인 것입니다. 그거를 저희 임원진이 피해자의 책임으로 몰아가 억지로 합의를 하게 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저는 다시 한번 초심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함께 묵고 자고 쉬고 그래 어울려 사는 데가 바로 집이다. 어떤 집에서 사느냐가 그 사람을 만드는 기지.
나도 나중에 할머니처럼 그 일 하고 싶어요.
내가 정말 하려고 했던 일이 뭔지, 지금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지 잠시 잊은 게 아닌가 뼈저리게 반성을 했습니다. 사람을 위한 아파트를 만든다고 하면서 눈앞에 흐려져 사람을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아파트 건설 전 과정에 대해서 감사를 실시할 겁니다. 최악의 경우는 다시 짓는 것도 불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족분들 찾아뵙고 사과와 보상에 대해서 충분히 협의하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여기 서도국 부사장이 맡아서 진행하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 진심으로 드립니다.
뭐야? 그럼 서정욱은 나가린 거야?
서정욱 씨.
당신을 횡령, 비자금 조성 및 서류 위조 등의 혐의로 체포합니다. 같이 가시죠. 지켜하세요.